제가 이쪽에 있고 대표님이 이 번이니까 아, 이 번이시죠? 아, 이 번이다. 이렇게 바꿨어요. 그다음에 삼 번. 대표님이 사회 보신
네, 출신학교 채용차별방지법 추진 국민운동 삼백십 개 단체들이 중심이 된 국민운동과 그리고 강득구 국회의원이 함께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두 시에는 출신학교 채용차별방지법 추진 국민대회를 국회 도서관 지하 대강당에서 진행하는데 그에 앞서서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강득구 의원님께서 모두 발언을 하시고 그 이후에 이 삼백십 개 참가단체의 대표자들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는 형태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어, 여섯 개 단체의 대표자들 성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도권 생태유아 공동체 임미령 이사님, 두 번째 좋은교사운동 현승호 대표님, 세 번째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신소영 공동대표님, 네 번째 기운실 교사모임 장승진 대표님, 다섯 번째 참교육학부모회 강영희 회장님, 강영미 회장님, 여섯 번째 교육희망 네트워크 김옥성 대표님, 일곱 번째 교육의 봄 송인수 공동대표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강득구 국회의원님께서 모두 발언하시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강득구입니다. 아, 제가 꿈꾸는 세상이 있습니다. 아, 불평등 없는 세상, 격차가 해소된, 해소된 세상, 아, 차별 없는 세상, 아, 그런 입장에서 오늘 출신학교 채용차별방지법 도입 관련해서 함께해 주신 오늘 여섯 개 단체 포함해서 삼백 개 단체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정감사를 앞두고 의원실과 교육의 봄이 함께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우리 사회의 학별, 학벌 차별 심각성의 응답자의 칠십사 퍼센트가 동의했습니다. 또한 채용 시 학벌의 영향력이 크다고 응답자의 팔십이 퍼센트가 동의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학벌 중심 채용 관행을 이제 타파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삶이 달라지고 그래야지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학벌 중심의 채용 관행이 입시 경쟁 그리고 사교육 부담을 불러오고 이것이 결국 우리 사회의 격차를 심화시키는 주된 요인입니다. 이미 법안은 발의됐습니다. 우리는 이력서의 출신학교 기재를 금지하는 내용의 채용차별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그리고 고졸자들의 취업을 지원하는 내용의 고등학교 졸업자의 취업 안전 및 보장을 위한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학벌 중심 채용 관행 개선을 아, 우리 모두, 모두 힘을 모아서, 모아서 바꿔야 됩니다. 오늘 오후에 아, 출신학교 채용 차별 방지법 관련해서 삼백 개 넘는 단체가 추진 국민대회를 엽니다. 오늘의 국민대회가 계기가 돼서 우리 사회의 희망을 함께 만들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출신학교 채용 차별방지법 국민운동은 학벌 채용 차별의 문제를 해결해 입시 경쟁과 사교육 고통의 문제를 풀고자 출신학교 채용 차별방지법 도입을 촉구하는 국민대회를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화요일 두 시에 국회 도서관 대강당에서 강득구 의원과 공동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우원식 국회 부의장, 이학영, 우원식 국회의장, 이학영 국회 부의장, 박홍근, 김주영, 서영교, 백승아, 강경숙, 서왕진, 강득구 등 아홉 명의 국회의원들, 최교진 교육부 장관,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차정인 국가교육위원장 등 사-, 어, 국무위원 삼 인 및 시민단체 대표자들과 학생, 그리고 학부모와 교원들, 시민들 사백십 명이 참석합니다.
대한민국은 학벌 차별 사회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차별이 무엇인가 국민들에게 물었더니 학력, 학벌 차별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이렇게 입시나 채용 모든 영역에서 학력, 학벌 차별은 만연합니다. 출신학교 학벌은 청소년기 특정 시점에 제한된 성취와 평가 결과에 불과한데, 고등학교 내신 수능 성적의 결과에 불과한데, 그 과거 어린 시절의 경력으로 채용 영역에서 누군가를 선택하고 배제하는 것은 올바른 일이 결코 아닙니다.
이로 인해 발생한 학벌 따기 경쟁은 입시 경쟁, 사교육 열풍, 교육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제임스 헤크먼 시카고대 교수는 최근 이천이십육 미국 경제학회에서 한국의 경쟁교육 시스템을 지속 불가능한 수준으로 규정하며 강한 우려를 표명, 특히 한국의 저출생 문제의 핵심이 사교육 경쟁 탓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한국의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임윤찬도 한국에서 고교 마지막 생활이 너무도 고통, 죽고 싶었다며 다시는 한국에 돌아오고 싶지 않다라고 이탈리아 언론과 언론에 고백한 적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는 이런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이미 삼십 년 전에 천구백구십사 년 국회에서 고용정책기본법 칠 조 일 항을 개정해서 출신학교 중심의 채용 차별을 금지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천십사 년에는 고졸생이나 대졸생에 따라 채용 단계에서 차별하는 이른바 학력 차-, 채용 차별 관행도 금지했습니다. 이 법률들을 우리 민주당 계열 정당이 다수당일 때가 아니라 민자당, 새누리당 같은 보수 정당이 다수일 때에도 도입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좋은 법이 있는데도 실제로 채용 과정에서는 별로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를 확인해 보니 이를 위반할 때 처벌할 조항이 없다는 것이 문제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정부와 의회가 이를 바로잡지 않다 보니 많은 기업들이 이런 낡은 채용 관행에서 제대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학벌을 둘러싼 입시 경쟁과 과잉 사교육비 투자로 학생들과 부모들, 교사들이 지쳐갑니다. 학력 차별로 이익을 보는 강자들은 침묵하고 손해를 보는 약자들은 소리 없이 웁니다. 그러다 보니 이 문제를 푸는 일이 더뎠습니다.
이 문제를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는 학벌이 아닌 실제 역량과 성과를 평가하는 채용이 대세입니다. 이에 미국 실리콘밸리 빅테크 기업들은 학벌 배경에 상관없이 고졸자라고 할지라도 유능하다면 채용하는 새로운 트렌드 가속 페달을 밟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변화의 흐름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교육도 출신학교 스펙을 얻는 일에 몰두하는 대신 학생들마다 자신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성장하는 길로 나서야만 합니다. 그래야 모두가 삽니다. 교육도 살고 가정도 살고 출생률 저하라는 망국적 문제도 해결됩니다.
그러므로 채용 과정에서 학벌, 학력 스펙을 수집하고 그것에 안주해서 적격자를 찾는 그런 낡은 관행을 법률로 멈출 때가 왔습니다. 즉각 채용 절차 공정화법 사조 삼을 개정해야 합니다. 즉, 구직자 본인의 출신학교, 학력에 관한 정보 수집을 금지하며 이를 위반할 때 동법률 제십칠 조 이에 따라 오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기업들도 더 이상 낡은 관행을 의지하지 않고 인재란 무엇인가, 유능한 인재를 찾는 새 방법은 무엇인가, 그 질문에 대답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미 채용의 변화를 위해 앞장선 기업들도 더욱 힘을 내어 다른 기업들을 선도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법률 도입은 오히려 바람직한 인재 채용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어 기업에도 유익할 것으로 봅니다. 그 결과 K-팝, K-푸드, K-방산 등 K컬처가 글로벌로 확산되는 것처럼 머지않아 채용의 변화도 K-채용으로 발전하여 세계적인 모범 사례로 부각될 것입니다. 이렇게 기업의 채용이 달라져야 대학과 초중고 교육 전반에 건강한 변화와 동력이 생길 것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입니다. 무엇보다도 초중고 입시 경쟁과 사교육 부담을 현저하게 줄이는 기초가 될 것은 물론이요, 대학교육 혁신 및 서울대 열 개 만들기 정책을 위한 가장 중요한 기반을 구축하게 됩니다. 서울대 열 개를 만들어도 채용시장에서 짝퉁 서울대라며 차별하게 되면 대학 정책 효과도 반감됩니다. 따라서 어떤 대학을 나왔어도 실력만으로 공정하게 채용한다라는 메시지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에 출신학교 채용차별방지법 국민운동은 이 문제를 정부와 의회가 나서서 바로 잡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그동안 이 문제에 관한 한 나선다 해서 바뀔 것 같지 않다는 절망이 가득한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때가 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불굴의 의지로 모든 모순을 깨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와 이십이 대 국회는 국민들의 열망을 기억하시고 이 법이 빠른 시일 내에 통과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 강득구 의원 출신학교 채용차별방지법 추진 국민운동본부 이상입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기자회견을 마치고 질문이 있을 경우는 옆에 백브리핑실로 가서 저희들이 질문에 소상히 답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